가인이, 뭐해? 나 그냥 집에서 빈둥빈둥이지. 왜? 놀자고? 강남에 좋은 클럽 하나 알아놨는데. Go? Go go? 콜. 어디야? 말해봐. 내가 아는 데야? 야, 예쁘게 하고 나와. 여기 돈 많고 잘생긴 애들 많이 온대. 대박. 여기 못 뚫지 않아? 어떻게 뚫었대? 이 언니는 다 방법이 있지. 아는 오빠 도움 좀 받았지. 전에 잤다던 그 오빠? 응. 야, 너도 명심해. 우리같이 학벌 낮은 애들은 남자 잘 잡아야 하는 거야. 내가 만나본 남자만 몇인데 그중에 괜찮은 애가 있어야지. 뭐, 하나도 없디? 있긴 있었지. 잠자리 끝내주던 애? 아, 기집애. 너 이번에 거기 가서 나 버리고 모텔 갈 거 눈에 훤하다 얘. 뭐래? 너 어떻게 날 그렇게 잘 보니? <laughs> 당빠지. 존나 밝히는 년. 너 그래가지고 남자 하나랑 살겠어? 거기 다치긴 하니? 너 말 좀 심하다 얘. 게다가 내겐 결혼은 아직 너무 먼 얘기라네. 즐길 만큼 즐기다 가야지. 가시나. 늦지 말고 자라. 오빠가 몰래 들여보내주는 거니까. 당연. 내가 이럴 때 늦는 거 봤니? 수업을 그렇게 들었어 봐라. <laughs> 어쩔. 이따 봐. 너 이 녀석 박가인. 너 빨리 대답 못해? 아, 엄마, 왜? 아, 뭔데, 뭔데? 너 또 그 나이트클럽인가 뭐식인가 갔니? 아, 정신 안 차려. 아, 엄마, 너무 그러지 마. 요즘 클럽 한 번 안 가본 애가 어딨어? 오늘은 얌전히 들어갈 거야. 나 믿지? 아, 믿긴 뭘 믿니? 한두 번 속여야지. 프로필 사진에 올린 거 거기 어디야? 아, 여기 클럽 맞는데? 친구도 왔어. 아, 진짜 곧 들어간다니까? 너 통금 12시야. 명심해. 아, 대학도 졸업했는데 뭘 통금이야. 철이라도 좀 들던가. 너 진짜 그러다 후회해. 엄마, 엄마. 여기 돈 많은 남자 많이 온대. 혹시 알아? 내가 확 잡아채서 엄마 호강시켜줄지. 아휴, 말이나 못하면 밉진 않지. 예, 그런 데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. 요새 친해진 엄마 친구가 있거든? 걔 아들이 대기업 다니고 IT? 에이그 뭐시기냐? 아이 개발자 뭐 그런 거라서 돈도 많이 번다더라. 걔 한번 만나봐라. 뭐? 그게 누군데? 사진 보낼게.
에, 뭐야 얘는. 숙맥처럼 생겼네. 얘, 이런 애가 진국이야. 얘기 들어보니까 여자 한 번도 안 만나봤다더라. 네가 좀 휘어잡아서 살아. 너 얘 월급 얼만지 아니? 얼만데? 700이다, 700. 뭐? 상여금까지 하면 얼마나 될지 누가 아니? 이년아, 이런 기회 흔치 않아. 친구한테 너 엄청 조신한 애라고 남자 한 번 안 만나보고 순진한 애라고 말해놨다. 이틀 뒤에 시간 비워. 대박. 연기학원 끊을까? 당일치기? 시끄럽고 어디 검색이나 해서 조신한 여자 흉내 좀 내봐. 아, 나도 딸 덕 좀 보자. 엄마, 나 당장 집 간다. 딱 기다려. 내일부터 나 완전 달라진다. 그래, 잘 좀 해봐. 너만 믿는다. 잘 들어가셨어요? 네. <laughs> 오늘 저녁도 엄청 근사했어요. 너무 감사해요. 아니요, 뭘요. 가인 씨가 좋았다면 다행이죠. 저... 네? 제가 데이트가 처음이라 좀 이상했죠? 처음에 갔던 카페 사람이 많은 거 미리 알아왔어야 했는데 괜히 헛걸음하게 하고. 아니에요. 덕분에 영수 씨랑 더 오래 걸으면서 대화도 많이 나눠서 좋았는걸요? 정말요? 그럼요. 다행이네요. 너무 늦게 붙잡고 있나 봐요. 저 괜찮으시면 다음에도. 네? 아니에요. 뭔데요? 말씀해 보세요. 그냥 다음에도 만나도 될까요? 어머, 저는 좋아요. 정말요? 네네. 그럼 내일 연락할게요. 네. 영수 씨도 잘 자요. 가인 씨도 잘 주무세요. 여보, 뭐해? 저녁에 맛있는 된장찌개 해놨어. 얼른 들어와. 응, 여보. 나 아직 엄마랑 백화점인데. 옷만 후딱 사고 들어갈게. 몇 시간이나 있는 거야? 쇼핑이 꽤 오래 걸리네. 하나씩 보려니까 시간이 좀 걸리네. 언제 이렇게 흘렀지? 장모님은 잘 계신데? 요즘 잘 못 배웠네. 나도 오랜만에 봤더니 엄마 옷이 너무 낡았더라고. 내가 그동안 못 해준 것 같고 그래서 옷 좀 사주려고 했는데 돈이 조금 모자라. 얼마나? 한 200? 그렇게나? 백화점이 전체적으로 좀 비싸잖아. 그래, 그렇긴 해. 있어봐. 곧 이체할게.
고마워, 여보. 엄마도 기뻐할 거야.
장모님이 기뻐하시면 나야 좋지. <laughs>
매번 번거롭게 해서 미안한데 여보, 그냥 있잖아. 돈 관리 내가 하면 어떨까?
어? 네가?
응. 나 정말 잘할 자신 있어. 나 경제학과 나왔잖아.
그랬지 참. 그래도 돈은 내가 관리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여보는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데.
아니야. 집안일도 우리 여보가 다 하고 돈도 벌어오고 돈 관리까지 하고 있잖아. 너무 미안해서 그래.
그럼 집안일 분담하는 건 어때? 자기가 요리할 때 난 옆에서 설거지하는 거지. 같이 뭘 하는 거 좋은 것 같아.
뭐 그것도 좋긴 한데 자기도 알잖아. 나 요리 못하는 거. 전에 탄 계란 봤잖아.
그렇긴 하지. 그럼 설거지를 자기가 할래?
나 전에 컵 깼는데 내가 손대면 나만 아는 식기가 있긴 할까?
그렇네. 그냥 내가 할게. 자긴 내 옆에 있어주기만 하면 돼.
응, 그럼 돈 관리는 내가 하는 거다.
아직은 이르지 않을까? 여보 가계부도 작성해야 할 텐데.
나 할 수 있는데. 나 못 믿어?
아니, 믿지. 하지만 돈 문제는 민감하니까 조심스러워서 그래.
나 당신이 준 돈 주식에 조금씩 투자하면서 돈도 불려가고 있어.
그랬어?
그래. 증권사 리포트도 꾸준히 보고 있고. 나 은근 능력 있어. 나 우리 여보한테 신뢰가 이것밖에 안 되는구나?
그게 아니라.
아니야, 괜찮아. 무리한 거 요구해서 미안해. 이따 집에서 봐.
여보, 화났어?
아니야. 지금은 좀 그래. 이따 봐.
어, 그래.
아이고, 한서방. 잠깐 얘기 좀 할까?
네, 장모님? 무슨 일이세요?
별건 아니고. 우리 가인이에게 얘기 다 들었다. 우리 애가 그리 못 믿었더냐?
네? 아니에요, 장모님. 그게 아니라.
에휴, 나 한서방에게 조금 실망스럽네. 우리 애가 뭘 모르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마누라보다 소중한감?
그건 아니죠. 그냥 돈 문제로 싸우는 부부 많으니까 저도 조심스러워서 그래요.
자네 고집 때문에 지금 싸우고 있잖아.
아, 그런가요? 그렇네요. 전 그것도 모르고.
우리 애가 돈은 잘 관리하니까 한번 맡겨보게나.
그러죠. 제 아내는 똑 부러지니까 괜찮을 거예요.
에이, 그럼 그럼 잘 생각했네. 꼭 가인이 데리고 들어가겠네.
천천히 오세요.
영수야, 밥은 잘 먹고 다니니?
어머니, 저는 새끼 꼬박꼬박 챙겨 먹죠. 어머니는 점심 드셨어요?
그래, 우리 아들 걱정해주니 좋네.
어머니만 할까요? 전 늘 잘 지낸다고 해도 걱정이 너무 많으세요.
부모 마음이 다 그렇지 않겠니? 그래도 우리 아들은 속 많이 안 썩이는 아들이지. 일찌감치 좋은데 자리도 잡고 색시도 드리고. 이제 손주만 보면 되지 않겠어?
그렇죠. <laughs> 아직 계획은 없지만 생기면 어머니께 제일 먼저 알려드릴게요.
에휴, 고마워라.
요새 당뇨는 좀 어떠세요? 좀 나아지셨어요?
당뇨 말이냐? 애 낳는 게 아니니 평생 갖고 가야지.
이번에 병원 다녀오셨다면서요?
그래, 투석을 좀 해야 한다더라. 신장도 안 좋다 하고.
투석이요?
무슨 투석 무슨 투석 말은 하는데 뭐 알 수가 있어야지. 주에 몇 번은 나오라더라.
악화 되신 거예요?
글쎄, 그래도 투석 받으면 괜찮다잖니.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.
병원비는요? 많이 나오겠죠?
그렇지. 아들 손 빌리긴 그렇지만 네가 좀 도와주지 않으련?
얼마든지 도와줄게요.
이런 부탁해서 미안하다. 이미 살림 차린 애한테 경제적인 부담 주고 싶지 않았는데 내가 모아놓은 돈으론 턱도 없구나.
<laughs> 아들 좋다는 게 뭐겠어요. 저 그래도 돈은 잘 버니까 자식에게 투자한 거 돌려받는다고 생각하세요. <laughs>
에휴, 우리 아들 언제 이렇게 든든해졌니?
오래전부터죠. 어머니에게만 애기로 보이는 거죠.
그래, 맞다. 이제 슬슬 일할 시간 아니니?
맞아요. <laughs> 언제 한번 집에 찾아갈게요.
그러렴.
여보, 오늘도 늦어?
조금 늦을 것 같아. 기다렸어?
저녁 여보가 좋아하는 거 해놨는데.
미안, 미안. 빨리 들어갈게.
여보, 요즘 돈 관리는 잘 되고 있어?
응? 돈?
여보가 하기로 한 거. 이번에 내가 돈이 좀 필요할 것 같아.
뭐? 얼마나?
넉넉하게 2천 정도?
그렇게 많이? 어디다 쓰게?
우리 어머니 당뇨 있는 거 알지? 이번에 악화되어서 투석을 좀 받게 되었어. 병원비가 꽤 많이 나올 것 같아. 언제까지 받아야 할지도 모르고.
그건 안 됐네. 그런데 지금 돈을 바로 줄 순 없어.
왜? 예치금은 그렇다 쳐도 입출금 통장도 몇 개 있잖아.
주식에 투자해서.
그럼 주식 일부만 매도해서 주면 되지 않아? 여보 벌써 1억 넘게 벌었다고 엄청 자랑했잖아.
아, 그게 사실 이번에 투자한 주식이 좀 하락세야.
뭐? 그래도 돈은 있을 거 아니야. 여보 어제만 해도 장모님이랑 쇼핑 가서 몇백만 원 쓰지 않았어?
그건 끌어모아서 겨우겨우 짜낸 돈이었고.
주식 투자한 거 사진 보내봐. 이게 얼마야? 마이너스가 얼마야? 얼마나 떨어진 거야?
주식시장이 원래 좀 그래. 여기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어서 이제 답 없어.
이렇게 될 때까지 뭐 했어? 진작 팔았어야지.
아, 오를 줄 알았지. 우리 돈 여기 다 투자했어. 예치금 말했었지? 그거 깬 지 오래야. 대부분 여기 투자했고 일부는 얼마 전에 거덜났어.
뭐라고?
여보 월급날 3일 뒤니까 괜찮아. 3일 정도는 집밥 먹으면서 최대한 돈 안 쓸게.
여보, 모아놓은 돈이 없단 말이야? 내 월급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 지금 당신 좀 이상해.
미안해, 여보. 좀 흥분해서 그랬어. 나도 속상해서.
우리 어머니 지금 돈이 급해. 안 되겠어. 가계부 좀 보여줘. 남은 돈 좀 보게.
안 썼어.
뭐?
쓰려고 했는데 너무 자잘하게 많이 나가니까 그래서 흐지부지 됐어.
나 여보한테 실망이야. 당신 믿어서 내 돈 다 맡겼고 적어도 생활관념은 있을 줄 알았어.
여보, 말이 좀 심하다.
정말 돈이 필요할 때 쓰려고 저축하잖아. 근데 그 돈을 다 날렸다고? 당신 이번 달에 돈 쓸어 다닌 건 어디서 난 돈이었어?
저번 달 당신 월급이지.
우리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.
그게 무슨 말이야? 이혼이라도 하잔 거야 지금? 아, 정말 고지식하게 왜 이래?
방금 전에 내 잔고 확인했어. 정말 남은 게 하나도 없더라.
미안하지만 경제권은 못 넘겨줘.
그럼 이혼해.
그러지 뭐.
뭐 이렇게 당당해? 당신 설마 돈도 빼돌렸어?
어머, 이럴 때만 눈치가 빠르네. 엄밀히 말하면 난 아니고 우리 엄마가 그랬어. 아니면 해외를 어떻게 그렇게 자주 가겠어?
그럼 그 돈이라도 빌려줘. 당장은 우리 어머니가 급해서.
내 돈이 아니라서 미안한데 그건 안 될 것 같네.
당신 사람이 달라진 것 같아. 원래 안 이랬잖아.
아니, 나 원래 이랬어. 당신이 속은 거야.
내가 속은 거라고?
당신이 첫 남자인 거, 관계도 처음인 거, 그거 다 새빨간 거짓말이었어. 당신 볼 거라곤 돈밖에 더 있어?
뭐라고? 지금 말 다 했어?
그래, 난 더 할 말 없어. 이혼해. 어차피 내가 줄 거라곤 쓰레기로 하락한 주식들 뿐이니까.
그래, 이혼하자. 다신 보지 말자.
마지막 인사차 들렀어. 네가 준 쓰레기 주식 올랐더라? 이전보다 10배는 더 뛰었어.
뭐? 그럴 리 없어. 상장 폐지까지 간다고 했는데. 아이고야, 저게 얼마냐. 저게 진짜 우리 돈이니?
우리는 무슨요? 제 돈이죠. 당신들 이제 제 인생에서 꺼질 테니까.
안서방, 말 조심하게.
아니요. 더 이상 조심할 필요는 없습니다.
저거 우리 애가 투자한 거야. 네 돈이 아니야.
애초에 제 돈이었고 제게 준 겁니다.
당신 왜 이래? 이렇게 매몰차게 굴 거야?
애초부터 속인 사기 결혼이었고 양심이 있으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
절대 합의 안 해줄 거야. 당신 이대로 보내줄 것 같아?
할 수 있으면 해봐. 이혼 소송할 거야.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. 결국 법원은 제 손을 들어줬습니다. 사기성 결혼으로 시작해 재산관리 문제까지 커지자 아내 측 변호사도 체념한 표정이더군요. 저는 수천만 원의 위자료를 받아냈고 무사히 이혼할 수 있었습니다. 장모는 제가 가져간 주식이 10배로 오르자 몸에 천불이 나서 못 견디겠다며 그 회사 사옥 옥상에서 뛰어내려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 하더군요. 아내는 하루아침에 거지가 되어 공사장 한밭집에서 숙식을 하며 산모일을 하고 있더군요. 뭐 다 인과응보죠. 다음엔 더 좋은 사람을 만나 어머니께 효도드리고 싶네요.